하나님 말씀 먹고 쑥쑥 멋지게 자라날래요. 예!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하늘까지 뛰어볼까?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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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높이 바다까지 뛰어볼까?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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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깊이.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하늘만큼 너를 사랑해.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바다만큼 널 사랑해. 예! 하늘까지 뛰어볼까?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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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높이 바다까지 뛰어볼까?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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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깊이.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하늘만큼 너를 사랑해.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바다만큼 널 사랑해.
예!
하늘까지 뛰어볼까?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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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높이 바다까지 뛰어볼까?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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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깊이.
저 하늘보다 더 높고 저 바다보다 더 깊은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 찬양. 저 우주보다 더 넓고 저 햇빛보다 찬란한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 예! 둥둥 발을 구르며 깡충깡충 뛰면서 두 손 높이 활짝 펴고 예수님을 찬양해요. 손바닥을 치면서 기쁨으로 춤추며 어깨춤을 으쓱으쓱 예수님을 찬양해요. 저 하늘보다 더 높고 저 바다보다 더 깊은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 찬양. 저 우주보다 더 넓고 저 햇빛보다 찬란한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 예! 둥둥 발을 구르며 깡충깡충 뛰면서 두 손 높이 활짝 펴고 예수님을 찬양해요. 손바닥을 치면서 기쁨으로 춤추며 어깨춤을 으쓱으쓱 예수님을 찬양해요. 저 하늘보다 더 높고 저 바다보다 더 깊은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 찬양.
저 우주보다 더 넓고 저 햇빛보다 찬란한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 예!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온 마음 모아 찬양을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노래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사랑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어 정말 감사합니다. 비록 교회에 못 가고 집에서 예배 드리지만 온 맘 다해 온전히 예배를 위해 예배 드리게 해주세요. 코로나 나로 인해 모두 힘들지만 건강하게 잘 지내고 교회, 교회에서 빨리 만나게 해주세요. 간절히 기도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에 언약의 증거니라. 창세기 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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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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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슝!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통해 약속하셨어요.
수미야, 수미야, 어제 그거 봤어?
응? 뭐? 어떤 거?
어제 있잖아. 비가 온 뒤에 하늘에 쨍 하고 뜬 거 말이야.
아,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
맞아. 그게 너무 예뻐가지고 내가 그림으로도 그렸다.
아, 정말? 맞아. 무지개 진짜 예뻤어. 근데 말이야, 너 그 무지개 속에 약속이 담겨 있는 거 알고 있어?
어? 약속? 무슨 약속?
그 무지개 속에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 있대. 오늘 말씀 속에 그 약속이 나온다고 하는데?
아, 너무 궁금하다. 수미야, 빨리 들어가 보자.
좋아. 그럼 우리 다 같이 말씀 속으로 출발!
출발.
말씀 속으로 슝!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자녀를 많이 낳아라. 땅에 가득하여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동물을 돌보아 주어라.
네네, 하나님.
사람들은 하나님과 꼭꼭 약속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많이 지나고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렸어요. 세상은 죄로 가득해졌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흥! 하나님은 없어.
다 내 거야.
난 내 맘대로 살 거야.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보며 슬퍼하셨어요. 그런데 죄로 가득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바로 노아였어요. 노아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노아를 부르셨어요.
노아야, 노아야.
네, 하나님.
사람들이 나를 잊어버리고 서로 욕심을 부리고 미워해서 이 세상이 죄로 가득하구나. 그래서 내 마음이 너무 아프단다. 이제 홍수를 내려 이 세상을 쓸어버려야겠다. 너는 산 위에 방주를 만들어라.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뚝딱뚝딱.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들들과 함께 커다란 배, 방주를 만들었어요. 사람들은 노아를 비웃으며 말했어요.
노아가 산에서 배를 만든답니다.
배는 바다에 만들어야지요. 바보 같은 노아.
맞아요. 노아는 큰 비가 온다고도 했어요. 하하하.
사람들이 비웃었지만 노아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방주를 열심히 만들었어요. 드디어 방주가 완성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동물들을 방주에 태워라.
네, 하나님.
쿵쾅 쿵쾅. 동물들이 둘씩 차례차례 노아에게 왔어요. 사자도, 기린도, 코끼리도, 토끼도, 거북이도, 비둘기도 모두 방주 안으로 들어갔어요. 마지막으로 노아와 가족들까지 방주 안으로 들어가자 쾅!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닫으셨어요. 방주의 문이 닫히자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우르르 쾅쾅 주룩주룩. 비가 사십 일 동안 계속 내렸어요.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온 세상이 물에 잠겼어요. 둥실둥실 노아의 방주만 세상에 떠 있었어요. 한 달, 두 달, 세 달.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하나님께서는 바람을 보내서 물이 점점 줄어들게 하셨어요. 물이 점점 줄어들자 쿵! 방주가 아라랏산에서 멈추었어요. 며칠 후에 노아가 보니 땅이 말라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모든 동물들을 데리고 배에서 나오너라. 하늘을 나는 새와 땅에 사는 여러 동물들과 땅을 기는 짐승들을 내가 많아지게 할 것이다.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노아는 가족들과 모든 동물들을 데리고 밖으로 나왔어요. 노아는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하나님, 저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예배를 받으셨어요. 하나님께서 노아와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며 약속하셨어요.
자녀들을 많이 낳아라. 땅에 가득하여라. 다시는 홍수로 땅에 있는 사람과 모든 동물들을 없애지 않을 것이다. 구름 사이에 무지개가 나타날 때마다 내가 이 약속을 영원히 기억하겠다.
노아는 무지개를 보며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무지개를 보여주시며 다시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세요. 우리도 약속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약속을 지키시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친구들, 오늘도 정말 잘했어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방주를 통해 노아의 가족들과 동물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무지개를 보여주시며 다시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켜주시는 분임을 믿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기쁘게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담아 우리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헌금이 사용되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오늘 또 멋지게 예배드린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오늘 말씀 되새김 활동은 사과예요. 우리와 사랑의 약속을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즐겁게 활동하세요. 친구들이 예배드리는 예쁜 모습을 목요일까지 밴드에 남겨주세요. 다음 주 예배 때 친구들의 모습을 멋지게 담아드릴게요. 친구들, 다음 주에는 일월 생일인 친구들을 축하하는 생일 파티가 기다리고 있어요. 친구들, 그럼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